빌립보서 이 장 이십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라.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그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죽음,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우리가 이번 주에 읽고 있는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쓴 거예요. 그런데 로마 감옥에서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서를 보내는데 이 빌립보 교회에게 보내는 서신을 어, 전달한 사람이 에바브로디도예요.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는 이 빌립보서에만 나오는 사람이에요. 예. 이 빌립보서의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의 이름이 딱 세 번 여기에만 나와요. 에바브로디도는 그러니까 이 성경책에 기록된 사람이 되었죠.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에바브로디도, 사도 바울이 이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했어요. 에바브로디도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라는 거예요. 네, 에바브로디도는 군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쓸 것을 돕는 자였는데 이 에바브로디도가 이런 그리스도의 군사인 사람이 병들어서 죽게 되었어요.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대단한 사람이죠. 에바브로디도가 자기가 병든 것을 알고 오히려 근심을 한 거예요. 자기 때문에 염려할까 봐. 그래서 이십칠 절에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하나님께서 이런 에바비도, 에바브로디도를요 긍휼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에바브로디도가 주님의 군사로 이 바울이 이렇게 어려울 때 보낼 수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에바브로디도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 사도 바울이 근심하지 않도록 살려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삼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한 것은, 에바브로디도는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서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 그 사도 바울의 일을 섬기는 것을 위해서 부족함을 채우려 했다는 거예요. 이 에바브로디도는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일이 어, 자기의 목숨이 병들어서 죽게 되어도 이 자기가 섬겨야 될 이 일이 자기, 자기가 병들어서 죽게 되었다고 생각하는데도요, 어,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았어요. 사도 바울을 섬기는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런 사도 바울을 섬기는 자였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 제가, 제가 병들어서, 어, 죽기에 이르러도 저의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는 사도 바울의 일에 대해서, 어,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 에바브로디도는 이 바울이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되어도 자기의 병든 것을 돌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주를 섬기고 있는 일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가 주를 섬기고 있는 주님의 일, 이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그러한 충성, 그것이 저 자신부터 제가 지금 섬기는 일 가운데 이 에바브로디도가 자기가 병들어 죽게 된 상태인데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사, 사도 바울의, 사도 바울을 섬기는 그 일에 대해서 부족함을 채우려고 하는 것. 어, 제 빌립보서를 읽으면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어, 처음 제가 설교하게 되었습니다. 살면서 제가 하는 목회에 에바브로디도가 그렇게 주님의 일에 대해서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는 주님의 군사, 이렇게 빌립보서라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소개하고 있는 이런 충성된 사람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편리한 교회, 편리한 교회 생활, 그리고 기쁨이 우상처럼 되어버렸습니다. 어, 저희 교회에 오려고 했다가 떠났던 사람이 이렇게 말하고 갔어요. 이 교회는 기쁨이 없다. 늘 가슴에 이렇게 배겨 있어요. 네, 이 교회는 기쁨이 없다고. 네, 저는 하나님 앞에서 맞습니다. 주님, 저 때문입니다. 어, 저희 교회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어, 이런 말씀이에요. 예, 빌립보서 이 장인데요. 빌립보서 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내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이십팔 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이 로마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은 이런 기쁨이 있었어요. 이 빌립보서를 어, 기쁨의 서신이라고도 말해요. 왜냐하면은 이런 어려움 속에서 그는 주를 기뻐하는 것이죠. 특별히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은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읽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어, 제가 요즘 주일날 찬양을 하면서 이런 찬송을 앞에 섰을 때 어, 제가 정신이 번쩍 났어요. 뭐냐면 하박국서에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양에 우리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여호와, 그분을 인하여 하박국 선지자는 즐거워했다는 것이죠.
제 자신이 주님으로, 주님으로만 즐거워야 될 텐데, 어, 저는 자꾸만, 어, 교회가 흥왕할 때를 기억하면서 그때, 그때를 추억하면서 이 과거에 잊어버려야 될 일들을 보게 되며 푯대를 향하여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되지 못하는 것을 제 스스로 돌이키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해요. 오늘의 마지막 구절인데요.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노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사도 바울의 신앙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고백하는 거예요. 대단한 사람이죠. 정말 하나님이 쓰시는 사도죠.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런 고백을 하는 바울에게 오늘 새벽에 읽은 말씀 에바브로디도를 주님은 붙여주셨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냥 차, 자신의 동역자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군사라는 거예요. 이렇게 사도 바울을 통하여 에바브로디도가 성경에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주님의 일로 섬기는 교회 일에 대하여 우리가 병들어 죽게 되었어도 우리의 병든 것을 돌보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하나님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 자신을 돌보지 아니하고 주님의 바울을 섬기는 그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노라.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미혹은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환난에만 민감해요. 여러분, 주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십니다. 주님은 어려움 속에서 사람을 찾으세요. 여러분, 주님은 사람을 찾으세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주님께 붙들려 쓰임받고 주님의 일에 충성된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 우리 교회에 이런 일이, 이런 사람들이 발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에바브로디도에 대한 것을 읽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 대한 지식을 아는 사람은 너무 많아요. 이제는 구글만 검색하면, 유튜브만 찾으면은 사람들이 원하는 설교를 어디서든지 설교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충성된 사람은 정말 드물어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주님이 찾는 사람은 충성된 군사예요. 주님은 중국이 공산화될 때 이런 큰 환란 속에서 오히려 신앙을 버린 사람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그 속에서 오히려 중국의 지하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들 속에서 오히려 초대교회와 똑같은 교회들이 회복되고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국교회와 미국 교회에 놀랍게 미국은 그냥 달콤하고 맛있는 신앙, 그렇게 무력한 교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리 시대에 살고 있는 한국 교회와 이 미국 교회에서 이 기록된 말씀으로 깨어나는 주님의 참 제자, 참된 군사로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찾으시는 충성된 사람은 어디 있나이까? 주님이 새벽에 만난 저희들이 사도 바울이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에바브로디도처럼 충성된 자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사도 바울이 주의 군사라고 말하는 그러한 충성된 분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의 이 새벽 기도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영혼들을 통하여 슬프고 괴롭거나 아프고 병들고 힘들거나 에바브로디도와 같은 이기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 주님, 부족한 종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대에 편리하고 쉬운 교회 생활에서 깨어나게 하시사 주님, 북한의 지하교회와 중국의 지하교회와 닮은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